네, 다음은 조국혁신당 조국 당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표 조국입니다. 해방된 지 칠십구 년이 지난 오늘 어쩌다 이런 규탄대회를 열어야 하는지 참담한 심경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대한민국에서 일제를 칭송하거나 범법성을 부인해야, 그것도 공개적으로 발언해야 고위직에 오릅니다. 괜한 말이 아닙니다. 대통령실 안보실장이 된 신원식 국방부 장관, 이완용이 매국노였지만 어쩔 수 없는 측면도 있었다. 대한제국이 종속, 존속했다고 해서 일제보다 행복했다고 확신할 수 있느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런 사람이 대통령의 외교안보 최고 참모입니다. 그가 대통령 귀에 뭐라고 속닥이겠습니까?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친일 청산할 것이 없다라는 김광동 진실화해위원장, 일제 때 쌀 수탈이 아니라 수출이라는 김낙연 한국학중앙연구원장, 준비 없이 근대화 흐름에 따라 밀려왔기에 실패했다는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 급기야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은 광복절이 아니다 라며 광복을 부정하는 김영석 씨가 독립기념관장이 됐습니다. 이 모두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기념관장에 전두환을 임명하는 꼴입니다. 윤석열 정권에게 묻습니다. 나치의 괴뢰 정권이었던 프랑스 비시 정부를 칭송하는 자가 이십일 세기 프랑스의 장관으로 임명될 수 있습니까? 이러다가는 팔일오를 패전일로, 독립기념관은 패전기념관으로, 독립군은 무장테러 단체로 고칠까 무섭습니다. 이종찬 광복, 광복회장님 말씀처럼 밀정이 용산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밀정을 임명하는 자가 바로 왕초 밀정입니다. 한일 관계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식민지 경험을 한 국가 중 특히 아시아에서 대한민국만큼 국제적 지위를 획득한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대한민국은 제국주의가 어떻게 평화 삶을 파괴했는지 목소리 높여 증언하고 큰 분쟁을 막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일제 수탈의 강제성을 부인하고 합법화해주고 있습니다. 국제적 망신입니다. 다른 식민지 피해국을 볼 낯이 없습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한민국 이십 대 대통령입니까? 아니면 조선총독부 제십 대 총독입니까? 총독입니다. 오죽하면 일제 밀정 정권이란 말이 나오겠습니까?
저희 조국혁신당은 야당과 함께 시민사회와 함께 윤석열 정권의 매국 밀정 정책을 막아내고 이 친일 주구들을 몰아내는 데 모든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정말 삼 년이 지긋지긋하게 깁니다. 감사합니다.
네.